화이팅!
파이팅!
사랑을했다.
네. 오, 잘한다.
올 초에 저희가 아이콘 분들이 그 특별 special DJ 한 그 라디오를 나갔었는데 그때 저희가 라이브를 했었어요. 라이브를 했는데 라이브를 보시고 아, 누군가가 우리 음악을 좋아해주고 표현을 해주니까 그에 덩달아서 더 많은 분들이 우리 음악을 같이 또 공감해 주시더라고요. 그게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사랑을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. 저게 네 글자인 건가요? 노래 제목? 힌트 한번 주세요. 네.
이건
에게. 그대에게.
그대에게. 그대에게.
뜻깊은 그런 그게 작년에는 이제 콘서트 때문에 못 그랬는데 12월 31일마다 그 수원 화성 쪽에 이제 화성 황궁에서 이제 마지막 종소리를 들으면서 행사를 항상 했거든요. 저희도 어렸을 때부터 너무 좋아했고 그리고 당연하게 모를 수가 없는 노래이기도 하고. 네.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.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. 행사에 가라.
행사에 가라.
하, 하, 하. 기역 리을이 뭘까? 기역 리을. 고래.
고래.
흰수염 고래.
아, 흰수염 고래.
윤도현 밴드의 노래입니다. 제가 네, YB의 노래입니다.
YB의 노래지.
입시할 때 힘들 때 많이 들었던 노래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. 작은 연못에서 시작된 길 바다로 바다로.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가요?
아유, 그럼 산울림 노래 중에
회상! 밴드라는 그 포맷 자체가 좀 옛날의 포맷이기도 하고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은 그 우리가 듣기엔 너무 좋지만 대중들이 듣기에는 조금 촌스러울 수 있는 그런 가사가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한국 가사, 한국말의 묘미를 가장 잘 살린 우리나라의 록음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길을 걸었지 누군가 옆에 있다고 느꼈을 때 나는 알아버렸네. 이미 그대 떠난 후라는 걸. 나는 혼자 걷고 있던 거지. 갑자기 바람이 차가워지네. 네. 아, 너무 쉽잖아 이거는. Every single ling so fine.
나의 마음을 너는 모르겠지. 너를 좋아.
야, 못 참하는 거야.
Mama, ooh.